작은 거 가는 거예요, 굵은 거예요?
가는 거야, 가는 거. 네. 그럼 잠깐만, 여기 들어가는 게 없잖아요, 여기.
갖고 올 거예요.
그건 안 켜도 돼. 아, 한쪽 막아야 되나? 요게 바로 여기 들어가는 거잖아. 아, 거기 또 해야 되는구나.
됐어요?
예.
끝?
아니, 이제 솔밸브, 공압 솔밸브. 거기 양솔 해야 되나? 단솔 해야 되나?
뭐 열고 닫는 거예요? 아니면 실린더로 움직이는 소리예요?
아, 양솔, 양솔. 양솔.
실린더 움직이는 거?
요거 사. 예. 파워프레스 요거 사면 돼요. 복동식을 해야 되니까 이거 하면 되죠. 220V.
스위치 누르면 쭉 가.
예.
이쪽 누르면 쭉 갔다가 이쪽 누르면 쭉 갔다가.
예. 아니. 단솔 해야 되는 단솔. 항상 누르고 있는 상태야, 보니까. 항상 밀고 있는 상태야.
220V요?
예. 네, 이거 맞아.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는 그 소음기 두 개하고, 그 다음에 여기 꽂는 거하고, 그 다음에 꽂는 거.
파이요.
꽂는 거야?
호스 몇 파이?
파이? 이거 기본 파이가 뭐가 기본 파이였냐?
아, 저 호스를 봐. 어떤 호스?
어떤 호스인지. 요거? 요거보다 굵은데? 요거보단 굵어. 요거보다 굵은 게
8파이. 여기 있죠. 그것도
같은 건가?
8파이면 될 거예요, 그냥. 일자로 줘요, L자로 줘요?
이거? 일자, 일자.
세 개 다 일자? 세 개가 들어갈 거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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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자. 예.
있는 것 같은데 이거.
된 것 같아요?
그 다음에 이제 여기 에어 들어가는 꼭지 있잖아요. 아, 그렇게 나?
지금
그렇게 넣으면 안 돼. 그거 아닌데? 거기는? 그냥 그, 예, 예, 커플링 타입이요.
커플링? 암놈, 순놈.
순놈, 순놈.